자, 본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아스달연대기 접습니다. 2024년 4월 24일 정식 출시 때부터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고 있는 2024년 6월 3일 현재까지 대략 한 달 반 정도를 플레이했고, 처음 한 달 정도는 무과금으로 즐겜을 하다가 얘네가 운영을 아주 개떡같이 해줘가지고 핵 터지고 매크로 터지고 작업장 터지고 서버 터지고 아주 그냥 별의별 게 다 터졌었죠. 덕분에 한 달 동안 영상을 무려 23개나 만들게 됐습니다. 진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지금까지 아주 별의별 수많은 게임들을 해왔지만 이렇게 게임 하나로 단기간에 20개가 넘는 영상을 찍어낸 게임은 아스달 연대기가 처음이었거든. 야, 이거 너무 고마운 거야. 그래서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서버비나 해라, 내가 니들한테 뽀찌 좀 챙겨줄게 라는 마음으로다가 조금 과금을 해줬는데 어랍시오, 이게 과금을 좀 하다 보니까 129만 5천원씩이나 과금을 해버렸네. 그래도 뭐 이건 누가 등 떠밀어가지고 억지로 한 과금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그냥 자진해서 과금을 한 거 아니야. 후회는 없습니다. 그동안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를 하기도 했고 영상으로 아주 달달하게 조회수까지 뽑아 먹었기 때문에 돈이 아깝다는 생각조차도 들지 않습니다. 우선 가지고 있던 아이템들은 누군가가 구입해서 다시 되팔아도 이득일 정도의 가격으로 싹 다 거래소에 저렴하게 올려놨고, 그게 다 팔리게 된다면 제가 그동안 운영 중이던 길드를 넘겨줄 때 앞으로 길드장을 맡게 되실 분에게 수고비 개념으로다가 공짜로 넘겨주고 접을 예정이다라는 거. 계정을 팔거나 하지도 않을 겁니다. 왜냐? 저는 엔간해선 계정을 사고 팔고 하질 않기 때문에 애초에 시작을 할 때부터 구글 유튜브 아이디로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정을 팔려면 내 유튜브 채널까지 같이 팔아야 돼. 아니 이걸 누가 사? 그리고 기왕 게임을 접는 김에 제가 그동안 아스달 연대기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장단점을 좀 이야기해보자면, 우선 장점! 무과금으로도 상당히 할만한 게임입니다. 비록 이 아스달 연대기가 짝퉁 리니지고 얘네들이 아주 돈에 환장을 해가지고 작정하고 돈을 뜯어먹기 위해서 아주 악랄한 과금 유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리니지라이크 치고는 나름 무과금으로도 즐게임이 가능하다라는 거. 현재 수많은 매크로 작업장들 때문에 거래소 시장 경제가 아주 개판이 됐고, 대규모 핵사건 운영 미수, 강제되는 필드 PVP 시스템 덕분에 사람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거래소에 아이템을 올려도 아이템이 잘 안 팔리긴 하지만, 이건 전부 다 잘 안 팔리는 것 뿐인 거지 아직도 생각보다 아이템들이 상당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냥 슬슬 부캐작이나 하면서 먹는 거래 가능 아이템들을 강화해가지고 거래소에 올리고 설렁설렁 다이아 수급을 하는 맛이 아직까지도 상당히 쏠쏠하다라는 거. 그래픽 같은 경우도 전부터 제가 너무 흐릿하다 뿌옇다 뭐 그런 식으로 많이 까긴 했는데, 최근 레이븐2라고 하는 게임을 해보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 야, 아스달 연대기의 그래픽이 좋은 거였어. 역체감이 아주 장난이 아니더만. 손맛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타격감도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 소울라이크처럼 컨트롤 하거나 하는 건 아닐지라도 짝퉁 리니지 치고는 나름 미세하게나마 컨트롤을 좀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괜찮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스달 연대기는 애초에 세력을 나눠놓고 유저들끼리 강제로 서로 죽고 죽이라고 만들어 놓은 그냥 게임 시스템 자체가 막피를 권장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타 다른 짝퉁 리니지와는 달리 죽고 죽이는 데 있어서 정신적인 부담감이 덜하다라는 거. 그냥 심심하면 분쟁지역 가서 사냥하고 있는 사람 아무나 보이는 대로 뒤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통 다른 짝퉁 리니지 같은 경우는 죽은 사람이 전체 채팅창에다가 정치질을 시작하잖아. 나한테 직접적으로 왜 죽였냐 물어보는 게 아니고 전체 채팅창에다가 말을 하는 거야. 갓존슨 막피임, 나 왜 죽임? 근데 이 아스달 연대기는 애초에 점수 때문에 뒤치기를 하는 거기도 하고 필드에서 사냥을 좀 하다 보면 그냥 개나 소나 와가지고 죄다 죽이고 다니기 때문에 유저로 하여금 죽던 말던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 뭐 전체적으로 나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럼 단점은 무엇이냐? 우선 첫 번째가 운영입니다. 제가 최근 플레이해본 게임들 중에 이렇게 운영이 개판인 게임은 이 아스달 연대기의 거의 뭐 베스트야. 운영도 아주 개떡 같고 매크로 작업장도 미친듯이 많고 버그도 그냥 드럽게 많고, 거기다 저번에 대규모 핵사건이 터지고 나서부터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핵은 없는 것 같지만 이게 또 후유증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뭐만 하면 핵 같아. 인식이 좀 안 좋아진 거지. 얘네들이 하는 짓도 좀 보고 있으면 뭔가 좀 킹받는 게 많다고 해야 되나? 최근 걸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아스달 연대기에는 크리에이터 후원 프로그램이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referral 혹은 삐끼. 후원 등록을 한 유저들이 결제하는 금액의 일정 퍼센트가 후원 등록이 되어 있는 유튜버한테 지급이 되는 방식. 근데 이 referral 시스템이 5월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베타 서비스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겠대. 6월 10일에. 아니 그럼 크리에이터 후원 코드를 등록한 유튜버들은 한 달 중에 제일 결제량이 많은 월 초에 그것도 열흘 동안 후원금을 못 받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자기네들이 꿀꺽하려고 그러나? 돈이 뭐 그렇게 궁했어? 진짜 내가 볼 땐 이 열흘 사이에 누가 봐도 혹할 만한 혜자 느낌의 패키지가 무조건 나옵니다. 100%야 100%. 이럴 때 뽑아 먹어야 되거든. 그리고 시스템 자체가 막피를 권장하는 게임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유저로 하여금 죽고 죽이는 데 있어서 서로 감정이 크게 오가지 않는 건 장점이지만 PVP를 하기 싫고 그냥 자동 사냥만 슬슬 돌리면서 소소하게 쌀먹이나 좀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사실상 생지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좀 된다 싶은 템들이 나오는 곳이 분쟁지역인데 분쟁지역에 가서 사냥을 돌려놓으면 그냥 개나 소나 와가지고 뒤치기를 해. 심지어 도망도 못 가요. 이게 또 용놀이가 되는 게임이라 가지고 스펙이 좀 차이 난다 싶으면 무조건 한방 컷이야. 스킬 하나 쓰면 그냥 뒤져버리는 거지 아주. 그리고 제가 이 아스달 연대기를 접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최적화입니다. 최적화가 아주 개똥망이라 가지고 이게 모바일 게임이지만 폰으로 게임을 돌릴 수가 없어요. 컴퓨터로 게임을 돌려도 컴퓨터가 그냥 터질 것 같아. 아니 보통 게임을 하나 24시간 풀로 돌려놓게 되면 보통은 전기세를 걱정하지 않습니까? 야, 근데 이건 내 컴퓨터를 걱정하게 돼. 제가 저번에 컴퓨터 팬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컴퓨터를 수리받으러 용산에 다녀왔습니다. 그때 제가 거기 직원분한테 뭐라고 물어봤는지 알아? 저 혹시 그래픽카드가 녹거나 했는지 확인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그 정도라니까. 이게 최적화가 너무 안 돼 있다 보니까 이걸 계속 돌리고 있으면 내 컴퓨터가 망가질 것 같은 뭐 그런 불안감이 너무 심하게 들어. 내가 진짜 구라 안 치고 컴퓨터 옆에다가 소화기까지 가져다 놨다니까. 혹시 몰라가지고. 내 생명은 소중하니까. 그리고 제가 최근 시작한 레이븐2의 그래픽이 아주 개똥망이라 가지고 그런 건지 레이븐2가 내세울 만한 유일한 장점이 최적화가 역대급으로 개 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무리 없이 아스달이랑 같이 돌리고 있는 것 뿐인 거지, 솔직히 저는 아스달 연대기랑 다른 게임을 같이 동시에 돌릴 자신이 없습니다. 이게 무거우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지. 아니 가뜩이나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저께 제가 어쩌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후원해주신 금액으로 레이븐2에다가 과금을 조금 하게 됐고, 아주 그냥 쇠복이 미친듯이 좋아가지고 남들은 몇 천만원씩 들여도 뽑을까 말까 하는 전설 펫을 패키지로, 그것도 자연산으로 뽑아버렸습니다. 무려 0.0021%의 확률을 뚫고 뽑은 거야. 진짜 사람 마음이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그 어떤 개똥망 게임을 하더라도 전설 펫을 뽑으면 재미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스달 연대기에 대한 흥미가 점점 사라지게 되더라고. 아니 그럼 뭐 어떻게 접어야지. 진짜 원래는 아스달 연대기랑 레이븐2를 같이 하고 있다가 신규 게임이 출시를 하게 된다면 레이븐2를 접고 아스달 연대기를 가지고 가려고 했었는데, 전설 펫 덕분에 아스달을 버리고 레이븐을 가지고 가기로 결정을 하게 됐다라는 거. 마침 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레이븐2가 내세울 수 있는 유일한 장점이 최적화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게임이 또 컨텐츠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그냥 자동 사냥 돌려놓고 딱히 신경을 안 써도 돼. 야씨 얼마나 좋아. 있는 듯 없는 듯 컴퓨터에 무리도 주지 않고 어떤 게임이랑 같이 돌려놔도 가벼워서 렉이 안 걸려. 심지어 컨텐츠까지 없으니까 자동 돌려놓고 1도 신경을 안 써도 돼. 최고의 다마고찌지 그냥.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이렇게 아스달 연대기를 접게 됐고, 당분간 다른 게임이 새로 출시를 할 때까지는 레이븐2를 계속하게 될 것 같다라는 거. 뭐 어쨌든 간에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